자, 지금부터 형이 니네들한테 여자를 좀 심쿵하게 만드는 법에 대해 설명할 거야. 그러니까 여자는 솔직히 말하자면 마카벨러 입장에서 보면은 사계절 다 여자는 뭐예요? 심쿵하다. 그게 형의 지론이야. 오케이? 사실 뭐 계절을 특별히 여자 꼬실 때 뭐 따져서 꼬셔야 된다, 이거는 존재하지 않아. 오케이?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특별히 조금 더 그럴 때가 있어. 언제냐면은 추워졌다가 따뜻해질 때, 혹은 따뜻해지거나 추워질 때, 그러니까 봄하고 가을이 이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지. 그래서 좀 그런 계절을 이용하면 조금 더 낫긴 한데 형은 솔직히 모르겠어. 근데 일단 주제가 심쿵이기 때문에 심쿵에 막 벚꽃 떨어지고 막 난리 났으니까 지금 일단 심쿵에 맞게 좀 얘기를 해줄게. 오케이? 심쿵 기법은 솔직히 어느 정도 마카를 좀 깔아놔야 돼. 그러니까 어트를 좀 마카로 좀 어트를 좀 생성해 놓은 상태여야 돼. 그래야지 여자가 좀 잘 먹히지. 우리가 대부분 심쿵 기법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여자애들한테 은은하게 무언가를 이제 하는 것들이란 말이야. 특히 이제 생각하는 게 뭐 어떤 게 있냐면 뭐 벚꽃 막 이렇게 막 훅 날리는데 막 호수 같은 거 걷거나, 아니면 뭐 이제 그런 동네들 손잡고 막 이렇게 걷거나 막 요런 거 생각한단 말이지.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어트를 안 박아놓은 상태에서 니네가 하면은 어트가 안 박혔기 때문에 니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떤 심쿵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가 없다고. 똑같이 장소에 나갔을 때도. 이해 가냐? 생각해봐. 여자애가 이제 남자 만난 지 얼마 안 됐어. 막 이제 만났어. 어트도 제대로 못 박았어. 특히 AFC들은 어트 제대로 못 박잖아. 마카로 어트도 못 박아놓은 상태인데 만나가지고 갑자기 나 혼자 머릿속으로 모든 계산을 다 해놨어. 막 심쿵하게 벚꽃 막 떨어진 데서 살포시 지영씨의 손을 딱 잡고 걸어가면서 뭐야? 손을 딱 잡았더니 또 뭐예요? 지영씨가 또 부끄럽게 또 손을 딱 잡아줘. 그러면서 아, 막 이래요. 그러면서 딱 <laughs> 막 이러다가 괜찮음 괜찮음 이러면서 막 살포시 막 얼굴을 다가간다. 그러다 지영씨가 눈을 살포시 감고 벚꽃 휘날리는 데서 키스를 한다. 실제로 이런 애는 얘들아 절대 벌어지지 않아. 오케이? 왜냐? 어트를 안 박아놨기 때문에. 알겠어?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걸 정말로 니네가 심쿵거리는 행동들을 만들어내고 싶으면 어트를 무조건 박아놔야 돼. 꼭 기억해라. 그래야지 너의 판타지가 이루어질 것이다. 알겠어? 자, 그래서 내가 어트를 어느 정도 마카로로 박아놨어. 그래서 최소한 내가 어느 정도 여자애한테 확실한 critical IOI를 받은 상태에서 진행해 주는 게 좋아. 오케이? 자, 그럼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, 자, 세 번째, 손을 잡는데 AFC들 약간 이런 경향이 있어. 손을 잡을 때 니네 약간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. 여자한테 이제 잠깐만, 손 여기다. 여자 손이 이렇게 딱 있잖아. 그러면은 이게 걷고 있는 거야. 여자 막 걷고 있는 거야. 그럼 어떻게 잡냐면, 상상은 어떻게 하냐면, 그러니까 드라마의 영향을 졸라 많이 받는 거지, 애들이. 그래서 형이 늘 얘기를 뭐라고 하냐면, 절대로 연애를 드라마에서 배우면 안 돼, 얘들아. 좆되는 거야. 절대 여자한테도 연애를 배우면 안 돼. 마찬가지로 좆되는 거야. 알겠어? 그게 발현되는 게 뭐예요? 드라마 아니냐. 여자 작가들이 쓰는 거. 절대 그거 따라하면 안 돼. 좆되는 거야. 알겠어? 어떻게 하냐 봐봐. 여자 손이 이렇게 있어.
그럼 니네가 어떤 생각하냐면 손을 막 이렇게 새끼손가락부터 막 이렇게 드라마 봤거든. 드라마 이런 다음에 새끼손가락씩 이렇게 닫다가 부르르 했다가 막 이렇게 잡는 거. 막 이렇게 잡는 거란 말이지. 근데 이거 좋다는 거야. 이렇게 하지 마. 왜냐면 이걸 형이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, 여자애가 만약에 너한테 마음이 확실하게 확고한 상태야. 그러면은 이렇게 해도 그냥 여자가 잡혀줄 거라고. 새끼손가락 이렇게 잡고 걸어도 여자애가 씩 웃으면서 이렇게 따라온다고. 알겠어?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된다고. 근데 만약에 여자가 마음이 불안정한 상태면 이거 결코 이렇게 용납하지 않는다고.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손을 잡을 바에는 그냥 과감하게 이렇게 딱 잡아. 알겠어? 어떻게 하면 멘트 던지면서 그래서 저거 뭐야? 저 가볼까? 이런 식으로. 저기 가볼까? 이런 식으로. 알겠지? 이렇게 잡는 게 훨씬 효과적이야. 오히려 이런 게 더 과감하고 여자가 봤을 때도 확 땡기는 느낌이 있네? 그냥 받아줄 확률이 높다고. 솔직히 이 남자한테 마음이 그렇게 막 반반인 상태라도 이게 과감하게 딱 끌어가잖아. 그럼 또 이끌려 갈 때도 있다고. 알겠어? 물론 여기서 이제 이런 말이 나오지. 선생님 지금 세상이 위험한 세상이라 그렇게 하면 위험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뭐예요? 위험이 하나 추가됐을 뿐이야. 알겠어? 솔직히 이 위험이 있건 없건 간에 너는 늘 위험한 상태에 빠져 있다고. 알겠어? 어떤 위험? 평생 뭐예요? 못쏠? 아다로 살? 위험 속에 빠져 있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러니까 형이 앞에 늘 얘기하잖아. 어떻게 박아놓고 칼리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게임이 진행되게 돼 있다고. 이거 잡아. 이것도 칼리가 지금 안 돼 있는 상태면 넌 솔직히 벚꽃 축제 막 이런 거 여자랑 가면 안 돼. 더 마카마카해서 열심히 핫플에서 연습해야지. 알겠어? 좀 기억하고 있고. 그 다음 또 한 가지 팁을 형이 가르쳐줄게. 손을 일단 잡게 되잖아. 그럼 이렇게 그냥 두는 게 아니야. 손 잡고 이렇게 손 잡았다 그래서 그때 정신 혼미해져가지고 막 부르 떨지 말고 손을 잡고 이렇게 좀 당겨. 당기고 오늘 뭐 저기 좀 느낌 있는 것 같지 않아? 그래서 이렇게 좀 당겨주라고 안쪽으로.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도 훅 당겨가기 때문에 훨씬 기분이 좋다고. 더 심쿵하고. 알겠어? 어차피 심쿵할 거라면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켜야지. 이해 가냐? 오케이. 그래서 잡고 당기고 이런 쪽, 네 심장 쪽으로 당긴다. 그럼 여자가 훨씬 심쿵해진다. 알겠지? 이거 좀 기억해. 그래서 그냥 이렇게만 잡고 하지 말고 막 로보트처럼 A4C처럼 막 손 잡았어. 성공했어. 성공했어. 이러지 말고 당기면서 좀 더 만들라고. 정말 로맨스 있는 분위기를. 알겠어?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런 로맨틱한 거를 훨씬 더 좋아한다고. 심쿵하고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카페 같은데 니네가 갔을 때 이제 우리 A4C들이 이제 가장 머릿속에 두고 있는 게 뭐냐면은 정면으로 이렇게 앉아야 된다는 거. 그치? 여자 여기 앉고 내가 여기 앉는 거. 근데 여기서 좀 적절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뭐냐면은 여자랑 재밌게 얘기를 하다가 옆자리를 옮겨 앉는 거야. 갑자기 여자 옆에 딱 앉으면은 여자애가 심리적 거리가 확 좁혀지면서 여자애도 어떻게 돼? 심쿵하게 돼 있다고. 자연스럽게. 알겠어? 근데 마찬가지야. 이것도 칼리가 된 상태에서 해야 돼. 알겠지? 졸라 노당인데 가서 갑자기 옆에 딱 앉으면 여자가 어떻게? 쓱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한 방에 뭐예요? 노당 캐치하시고 뭐예요? 집으로 가시는 겁니다. 알겠죠? 좀 더 쉬워.
어? 선생님, 그러면 하지 말 걸 그랬나 봐요. 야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야? 넌 아예 어틀을 못 쌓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라고. 그러니까 요런 건 좀 색다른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도 맨날, 그러니까 옛날에 BI가 그랬지? 왜 여길 벗어나지 못하는 건데? 이러면서 뭐예요? 그러다가 막 떼네네 떼네네네 이거 했잖아. 뭐 똑같은 거야. 거길 벗어나서 여자 옆으로 한번 가보는 거지. 그러니까 요런 색다른 시도도 좀 해봐. 자신감이 있어야지 이런 걸 할 때. 알겠지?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칼리 잘해서 하면 훨씬 더 유용한데 이런 건 어디에서? 필드가 너희한테 답을 알려줄 것이다. 오케이? 좀 연습하셔야 됩니다. 마카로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아이 컨택을 좀 적절히 이용하는 거. 그러니까 봐봐. 늘 못한 순간은 생성해낼 수가 있어. 오케이? 예를 들어서 여자 아까처럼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잡았어. 그럼 어떻게? 아이 컨택을 이렇게 해. 이렇게 쭉 하면서 걸어 이렇게 좀. 그러고 다시 이렇게 앞에 보고. 알겠어? 그럼 왜냐면 이렇게 아이 컨택 했을 때 여자 부끄러워하는 게 딱 이렇게 보이지. 뭐야? 부끄러워하게 됐어. 부끄러워하게 돼 있다고. 부끄러워하면 어떻게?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지. 따라가면서 야, 벚꽃 묻은 거 아니야? 막 이런 식으로. 어? <laughs> 알겠어? 벚꽃 묻은 거 아니야? 그러면서 맛 좀 볼래? 막 이러면서 먹여주면서 벚꽃 맛이 어때? 막 이러면서 장난칠 수 있다고 그러면 여자가 막 치겠지. 뭐야? 그러면서 손에 땀이 장난 아니야. 씨. 땀을 지는 영상인데 이거. 아무튼 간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. 알겠어? 그치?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잘 사용해 주라고. 알겠어? FC들은 너무 이런 뭐예요? 재치가 없다고. 순발력을 갖고 사용해 주라고. 알겠어? 자, 그 다음에 형 이제 장소 같은 걸 좀 추천해 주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제일 많이 가는 게 이제 많이 나오는 거 있잖아. 그 무슨 벚꽃 축제, 뭐 진해 축제, 그 다음 어디야 뭐 여의도 막 그런 축제들 있잖아. 솔직히 그런 데도 괜찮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혼잡해서 그냥 그런 솔직히 니네가 생각하는 벚꽃 로맨스를 만들기 힘들 경우가 더 많아. 사람이 너무 많아서. 오케이? 그럴 때는 오히려 어떻게 하냐면은 차 타고 가서 주변에서 그냥 서서 그냥 커피 사다 그냥 안에서 먹는 게 훨씬 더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사실 요새는 동네 가도 벚꽃들 되게 잘 돼 있잖아. 오히려 주말 때는 그럴 때 사람이 없을 때가 훨씬 많아. 아니면 네가 니네 동네에 벚꽃 좀 예쁘게 되는 데를 좀 찾아내. 알겠어? 그래서 그런 데 걷는 거야. 같이 이렇게 손잡으면서. 우리 이렇게 걷는 거야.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팔짱 끼고 좀 진지하게 껴주세요. 진지하게 껴주세요. 우리 지금 진지해 지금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하고 걷는 거야. 이렇게 하면서 막 벚꽃 이렇게 하는 거를 막 걷는 거지. 이렇게 해서 노래 부르면서 벚꽃 엔딩 막 부르면서. 알겠어? 오케이? 그러니까 이러면서 좀 뭐예요? 느낌 있게 하는 거야. 알겠지? 그러니까 괜히 사람 많은데 바글바글한데 가지 말고 좀 동네 그런데 구석구석 좀 잘 찾아봐. 분명히 있을 거라고. 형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 성당이나 교회 주변에 되게 이런 데가 많거든. 공원하고 같이 껴있는. 되게 느낌이 있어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예요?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벚꽃 키스. 벚꽃 키스. 벚꽃 키스는 뭐야? 벚꽃 흩날리는 곳에서 키스하는 거지. 오케이? 아, 되게 아까부터 좋아한다. <laughs> 약간 우리 뭐예요? 우리 저기 지영 씨가 뭐야? 약간 AFC야.
형은 늘 우리 AFC들하고만 촬영을 같이 하기 때문에 여자 AFC, 오케이? 알았어? 걱정할 필요 없다고. 그래서 아무튼 벚꽃 키스 같은 거, 벚꽃 휘날리면서 막 로맨스의 정점을 찍을 거 이거 얘기하잖아, 그치? 근데 벚꽃 키스는 솔직히 실제 그냥 키스랑 별 차이는 없어. 오케이? 다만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아까처럼 손 잡고 이런 것들이 잘 됐을 때 여자애한테 그냥 뭐 오빠 너한테 선물 줄게 있는데 뭐 눈 한번 감아볼래? 뭐 이런 뭐 올드 스쿨 드립을 치든지. 솔직히 근데 이런 거 잘 먹혀, 의외로 올드 스쿨인데도. 왜냐면은 여자도 솔직히 어느 정도 이제 좀 무르익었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읽을 수 있어야 되더라. 칼리가 그래서 돼야 되거든. 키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또 맛이야, 맛. 오케이? 그래서 막 뭐 순두부찌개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특히 마늘 같은 거 있잖아. 마늘 키스 선사하시면 뭐예요? 바로 좆되시는 겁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뭐야? 어떻게 해야 돼? 무조건 입에다 좀 가글 같은 것도 좀 하고 칙칙이 좀 뿌린 다음에 그 상황에서 좀 가는 거야. 알겠지? 근데 다 기억해야 되는 거 한 가지. 절대로 뭐냐면 AFC들이 졸라 쫄리니까 꼭 물어봐요, 여자한테. 혹시 나 지금 키스해도 돼? 이렇게 물어본다고. 뭐예요? 그 순간 모든 로맨스는 망가지면서 아니 안 돼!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알겠어? 분위기 다 잡아놓고 키스 타이밍에서도 좆되는 겁니다. 알겠어요? 그래서 형이 오늘 좀 여자 마음 좀 봄날에 특히 좀 심쿵하게 할 수 있는 방법. 야, 코로나 때문에 뭐예요? 벌써 여름입니다. 근데 솔직히 이런 거 그냥 아무 때나 응용해서 쓸 수 있는 거니까 좀 아름답게 좀 사용하는 걸로. 알겠지? 파이팅 하는 걸로.